안녕하세요. 기쁨이에요. 지금부터 얘를 건드려 볼 건데 어떨까 반응할지 한번 봐보겠습니다.
안 춥냐? 요즘 춥지?
자, 그러면 한번 건드려 보겠습니다.
선풍기 때문에.
야, 손 더듬이 쪽에
여기서 먹고 가, 샘물아. 가지 말고.
건드려 봐요. 아, 느낌이 별론데 그래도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.
깔끔하게 마무리했다.
그럼 다 이번엔 등 쪽을 한번 건드려 보도록
응? 알았어. 숨만 좀.
하겠습니다. 어떻게 반응할까? 뭔가 무서워. 너무 근데 깊어서 손이 그렇게 들어가지가 않고 너무 무서워서 들어가기가 힘드네요.
너 뭐 있었어? 어디 갔어?
아, 그러면 저가
기쁨아 샘물아 뭐 축구나 그런 거 있어 없어?
뭐라고요? 안 좋아요.
축구나 그런 거 없지?
네.
팔 좋지?
네. 아, 그럼 얘를
약하게 약하게 하니까
다른 곳으로 옮겨볼 거예요. 자, 산머리 씨, 뚜껑 좀
네.
아, 아이고.
주세요.
아.
아, 똑같이 돌아고 있는데.
아니.
잠깐만요. 아주 조금만 있어봐요.
그만 이제 아빠 거 좀 주면 안 될까?
잠깐만요.
누구야, 블루베리 좀 줄까?
블루베리? 좀 줘봐.
추워. 여기가 이렇게 쌀쌀하면 더
끌까 우선? 응.
블루베리 줄까?
응.
근데 여기에 빵꾸가 뚫려 있어서 손만 그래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좋으면 얘기해.
얘는 그리고 주의할 점이 독인지 없는지 확인 저가 못해서 건드리지는 아직 말아주세요.
와, 이거 선물 좋네.
저는 특별히 한 거고,
이렇게 막 방문 열어놔서 시원하더라.
공객 여러분들은 안 건드리는 게 좋을 거예요.
이게 더울 때 나오면 더 추워.
그리고 얘네들은 나무나 풀을 갉아 먹으면 산대요. 곡식도 물론. 자, 그럼 오늘은 알락하늘소에 대해서 알아봤어요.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 땡.